우! 이야. 아, 물티슈 준 거 보이시죠? 지금 날씨가 이럽니다, 이래. 와. 대참사 났네. 냉녹차. 오. 어, 차고 씨. 이 색깔이 왜 이래? 와, 씨, 기름도 얼었어.
안녕하세요, 캠플렉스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산속에 눈이 쌓인 날 전세 캠핑을 하게 되었네요. 가까운 주유소가 쉬는 날이라 화천 중심지로 가봅니다. 화천 공영버스터미널 바로 맞은편에 등유를 구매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등유 좀 사러 왔는데.
등유를 차에 두고 바로 옆 마트에서 부족한 부식 등 구매하고 다시 캠핑장 복귀. 따뜻하게 녹차 한잔 마시면서 몸을 좀 녹이고 시작할 대업이 있습니다. 쉘터 내부가 자고 일어나니 이글루로 변해있어 제거를 해야 할 듯합니다. 루프를 치면 결로가 위에는 생기지 않는데 전날 급하게 피칭하면서 망쳤다니.
아, 테이블 대참사 났네. 와, 씨, 빙수다, 빙수.
벽 쪽은 모르겠는데 위에서는 물이 똑똑 떨어져 제거하는 김에 같이 제거했어요.
아, 우와.
얼음 결로 제거를 다이소 스탱 삼 단 종지로 해보니 good입니다.
아, 우와.
원래 이 정도로 생기나 싶네요. 여러분들의 경험은 어떠신가요?
오. 전기, 전기, 전기. 아, 아, 어느 정도는 된 듯하네.
현재 내부는 쉘터 날라가고 눈이 막 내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아이씨, 이것도 얼었어? 응. 그냥 막 붙어.
강원도 화천의 체감온도 영하 이십칠 도는 확실히 느껴졌습니다.
와, 아, 다 얼었어. 소미야, 됐냐? 응? 냉녹차. 냉녹차 녹이기.
어제 하지 못한 눈어둠 루프를 씌워봅니다. 확실히 경험한 건 루프 치면 위에는 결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. 배는 고프고 빨리 내부 정리를 하고 뭐라도 먹어야겠습니다. 당 떨어지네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집기를 개수대에서 씻고 왔는데 잠깐 들고 오는 사이에 말입니다.
응, 뭐, 통이야, 통. 다 얼었어. 와.
얼음. 불 붙었어 지금.
이소가스도 얼어서 불이 잘 안 붙네요.
아이씨, 뭐야 이게. 생고기인데 다 얼었어 또.
나는 분명히 생고기를 사왔지만 이 날씨면 충분히 가능한 듯하네요.
음. 다 얼었어. 떨어지지도 않아.
이런 게 캠핑 아닐까요? 그냥 소금 쳐서 먹습니다.
오, 살얼음. 아, 막걸리 한 잔 먹고. 짠.
지역 막걸리인 화천 막걸리와 소고기 한 점의 맛은 정말 좋았습니다.
아, 음. 아우. 아, 살얼었어, 살얼었어. 현미야, 살얼었어. 와, 그냥 올려놓으면 막걸리가 바로 계속 이렇게 돼. 살얼음.
고기 굽는 냄새에 쇼미도 반응하네요. 저 영상을 담지 못했는데 버섯도 지금 얼어있는 버섯을 올린 상태입니다. 리얼 얼음 막걸리가 소고기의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맛입니다.
나 얼어. 에? 다 얼었네, 다 얼었어. 녹여야지. 베이컨도 깡깡 얼어가지고 녹여서 먹어야 돼. 오, 마무리 슬러시. 이거 먹으면 머리통 깨지는 거 아니야, 이거?
여러분은 진정한 자연산 얼음 막걸리를 보고 계십니다.
다 녹았어, 쇼미야.
잘 녹인 베이컨을 구워 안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.
네가 베이컨 맛을 알아? 뭐 이렇게 킁킁거려, 엄마?
캠핑 나와서 고기 맛을 좀 봤던 쇼미는 오늘 고기 맛을 볼 수 있을까요?
안 찍었나? 한 번에 가자. 원해 가자, 원해.
언제 먹어도 맛있는 새송이버섯이 사각으로 아주 맛있게 구워졌어요.
와, 이거 들겠잖아.
요즘 고깃집을 가면 새송이 잘라주는 고깃집은 안 가게 됩니다.
많이
이걸 보신 고깃집 사장님들 가격은 좀 안 맞아도 새송이 통으로 부탁드립니다.
어우. 아. 아우, 이씨, 씨. 아까 얼음 녹차가 이제 다 녹았네. 슈미 안 자? 응? 자 좀. 자자, 슈미야.
녹차도 녹고 쇼미도 녹았습니다.
감자가 다 얼었어. 우와. 우와. 어, 차고 씨. 아.
칼집을 내는데 씻어온 감자가 얼어서 튀는 얼음이 보이시나요?
우와. 오, 손 시려.
감자 내부도 꽁꽁 얼어있는 상태인 듯 칼이 잘 안 들어가네요.
야. 우.
감자 쪼개지는 소리에 쇼미가 계속 반응하는 듯 합니다.
오. 슈미, 그만 찢어, 임마. 아빠 손 시려 죽겠다. 오, 손 시려. 아, 안 되겠어. 소금만 쳐야지. 이러면 쳐야지. 언감자구이. 좋아. 잘못 신고 왔어. 아, 발이 너무 시리다. 아쉽네. 슈미, 응? 따뜻해?
만약에 사고가 조금 크게 나서 캠핑을 오지 못했으면 후회를 했을 듯 합니다. 제가 너무 보고 싶었던 풍경에서의 캠핑이기 때문이죠. 물론 집 밖은 춥고 불편하고 힘들어도 캠핑의 사계절의 맛은 다르니까요. 겨울 설산도 좋아하고 훈련도 많이 해봤지만 캠핑의 감성은 확실히 다르네요.
이제 좀 자면 안 되냐? 제발.
오씨. 걔는, 걔는 손보다, 손보다 빠르다? 너 아빠 손 물면 어떻게 임마. 그냥 먹어. 손 물지 말고. 줄 테니까. 우와, 슈미, 아, 젖은 감자 맛은 어떨까? 이거 감자향이 확 나냐? 뜨겁다. 코 대면 너 확 간다 너. 코 지는 거야 너.
오늘은 감자가 생각보다 많이 타 보이네요.
야, 우와, 눌러 붙었나봐. 안 잘려. 어, 이런 씨. 아유 씨. 야, 슈미 그거 뜨거워 임마.
그래도 맛있는 감자가 완성되었네요.
어우,
좋은 레시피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
어, 그래도 느낌은 있네. 잘 된 것 같아. 아, 좀 식, 식은 다음에 먹어야지.
이것과 궁합을 맞춰보려고 집에서 가져온 총각김치를 썰어봅니다.
어, 무도 얼어가지고 씨. 자르기도 빡시네. 아우, 이거를 떠가지고, 아, 김치를 하나 이렇게 싹 올려가. 응? 올려서, 아, 음, 음, 버터를 안 쳐가지고 감자 딱 본연의 맛. 음, 막걸리 들어가지고 얼음 감자 네 개 원해 가자. 어, 쓸어버렸다. <laughs>
감자가 녹았더니 잘 썰리네요.
어이구, 채 쓸어버렸네 또. 최초 네 개 원해 도전. 아, 나봐 임마. 아빠 지금 힘든 도전하고 있는데. 네 개. 네 개 도전. 좋은 숯 위에다가. 아, 뜨거워, 뜨거워, 씨. 그리고 아, 물티슈 없어서 가져왔는데 돌인데 돌, 돌. 차갑지? 시원하지? 응? 아니야? 물티슈가 얼어서 뜨거운 물을 싹 부어서 이렇게. 씨. 너무 꽝꽝 얼어가지고 아무 반응 없어. 맥주의 상태. 얼음, 얼음 맥주. 소리를 들려볼까? 소리가 전달이 되나? 안에 걸쭉한 얼음.
호일 감자 네 개는 사실 처음이라 좀 긴장되는 듯 합니다. 보통 하나씩 하나씩 개별 포장으로 먹었는데 기대됩니다.
얼음 없어.
오호.
이렇게 해도 감자가 아주 잘 구워진 듯 합니다.
어. 댕이, 내댕이. 빠개진가? 우. 야, 이건 뭐 집이 있어? 와.
구운 감자보다는 약간 찐 감자에 가까운 비주얼이죠.
아하, 오호, 오호. 여기 감자에다가 베이컨을 올려서 김치도 한 조각 갑니다. 이건 무슨 맛일까? 음, 음. 아, 자, 오늘 감자 대박이네, 이거. 감자는 강원도. 아, 음. 와, 이건 꼼떼기를 그렇게 탄 게 아니라, 야, 요거는 이렇게 김치를 요걸 싸가지고 베이컨도 이렇게 싸서 먹으면 무슨 맛일까? 음, 음. 진짜 뭐 맛보지 않은 맛인데, 이거는? 음, 추천. 이건 감자, 뭐지, 이거? 썩은 감자인가? 이 색깔이 왜 이래? 이건 뭐야? 애벌레 구워진 것 같은데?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겠어. 어이, 뭐지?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아니, 갈치도 다 얼었어. 이거를 호일에 구워?
사실 예전에 장어를 호일에 굽고 화장을 시킨 뒤로는 생선류는 처음 도전해봐요.
칠. 어우씨, 얼었어, 얼었어.
잘 나지도 않는 칼집을 내주고 소금간을 친 뒤에 은은한 숯불로 올려봅니다.
아, 좋다. 직화로.
시간이 한참 지나고 갈치구이가 어떻게 되었을지 너무 궁금하네요.
구우려고 했는데 갈치 찜이 됐는데? 먹을만한데? 뽀얗게 잘 익었네. 음, 음, 어, 속살 맛있어. 호일에 구멍을 좀 내서
이번엔 육즙이 좀 빠지면서 구워지게 호일에 구멍을 뚫어줍니다.
육즙이 빠지게 구멍을 좀 내줘야 돼.
기다리는 동안 식용유를 둘러 갈치구이를 시작해봅니다.
이거 올려놔야 돼.
저는 여기의 추위가 이 정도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.
와, 씨, 기름도 얼었어.
와, 기름이 어는 게 맞아?
뭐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요리하는 게 캠핑의 맛 아닐까요? 저는 모든 음식을 감으로 하는 편이라 재미로 봐주셨으면 합니다. 정성스레 갈치를 굽는 제 모습이 꼭 빙어 낚시하는 사람으로 느껴지네요. 날이 맑은 강원도라 그런지 별이 정말 많았습니다. 이번에는 호일에 구멍을 뚫어서 구운 왕갈치구이 비주얼이 정말 궁금합니다.
티슈 다 치웠어. 아, 이번엔 누가 소리부터 바삭하게 느껴지는데? 오, 그래, 이거지, 이거. 이거야, 이거. 야, 와, 요거야.
진짜 제가 원하는 비주얼로 구워진 왕갈치네요.
야, 그래. 원했던 게 이거. 빵꾸를 내야 돼, 빵꾸를. 빵꾸를 끼면 안 되고 빵꾸를 내야 돼. 아, 짠. 아, 음, 진짜 맛있다, 진짜. 와. 아. 음, 맛있어. 현미야, 먹어볼래? 넌 먹는 거 아니야. Nope. 자식이야. 나오는 것도
티슈가 얼어서 빠지질 않네요. 진심 너무 추운 날이었어요.
야, 이건, 야. 와, 차가워, 씨.
물티슈 한 장 뜯기 힘든 캠핑, 안 얼어 죽은 게 다행입니다.
아, 이 체온으로 녹여서 써야 돼.
너무 물이 차가워 중탕으로 쇼미 물도 좀 챙겨줍니다.
얘도 물이 없어. 수미, 일로 와. 물 마셔. 뭐야, 이거 딱딱해서 봤더니 핫팩이.
<laughs> 적형에 맞게 굳었네 이거. <laughs> 어, 이거 무슨 그 무슨 깔창이야 그거. 그 이게 뭐, 외지 이렇게 뭐야 이게 평발 그 교정 깔창도 아니고. <laughs> 이야, 이거 대단하네. 굳었어 굳었어 이렇게. 이야, 대단하다 대단해. 아, 근데 따뜻하네. 내일 오전 일찍 출발을 위해서 아침을 미리 어느 정도 정리를. 뽀글이 먹어볼게요.
대한민국 누구나, 아니 전세계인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라면 뽀글이.
아, 물만 부으면 땡인데.
이 진짜 쉬운 요리를 말입니다.
아, 물만 부으면 땡인데. 아, 물만 부으면 땡인데.
이런 진짜 쉬운 요리를 말입니다.
피했다. 이거 되는 게 없네 요즘에. 액땜을 다 하고 있네. 유튜브 대박나라고. 박스가 여기 홈이 있어서 치우기 좋아. 이 와중에 긍정적이야. 박스 한번 닦으라고 하고. 저 성격이 이런 성격이 아니라 이건 절대 일부러 한 게 아닙니다.
그 사이에 테이블이 얼었네요.
이게 무슬러시야 무슬러시. <laughs> 아니 김치국물 얼음 <laughs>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와, 맛있으니까 봐준다. 꼬리가 원래 짠 거라 좀 흘려도 괜찮아. 합리화를 좀 시킨 건데 김치같이 이게 또 다 얼었어. 이거 냉동김치 아니고 이거 이거 뭐 후 불 필요가 없잖아. 김치가 다 얼었는데. 음, 타임랩스 찍으려고. 와, 카메라 냉동이 됐네. 냉동이. 와, 진짜 골고루 카메라 다 얼었어. 삼육공이 발열이 좀 있어요. 있는데 여기 아마 배터리가 까먹고 있었는데 계속 닦아도 안 보이네. 얼어가지고 표면이 하얘 하얘. 이렇게 렌즈 표면이 계속 겉에 투명해 보여도 이게 얼음이에요, 얼음. 와, 이거 어떻게 나왔을까? 그림 궁금하네. 이거 자기 전에 타임랩스 빼려고 가져온 건데 사망만 안 했으면 다행이다. 지금 물티슈 지금 붙은 거 보이시죠? 지금 날씨가 이럽니다, 이래. 와, 지금 렌즈 표면이 지금 습기가 아니고 얼음이에요, 얼음. 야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아, 카메라 다리 보이시죠? 야, 겨울왕국이네, 겨울왕국. 뭐 여기랑 뭐 똑같습니다. 똑같아. 쉘터 내부랑 카메라 다리랑. 이게 가지고 들어와서 그런 게 아니고 저렇게 돼 있었어요. 카메라 다리가.
이런 온수가 나오질 않네요. 온수관이 얼어서 점검이 뜨는 듯. 집에 와서 따뜻한 온수에 샤워하고 맥주 한잔 생각했는데 보일러실에서 또 캠핑이라니 난로를 켜두고 한참 있었죠. 보일러실 캠핑 두 시간 뒤 온수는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
오예, 찾았어.